밥 먹으러 오세요. 토마호크 그럼 제가 갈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장이 있겠는데요. 평소에 붙지 않고 무사히 마친 두 사람은.
하영아, 힐 신고 피칭하면 이거 줄게.
어? 안 받아. 만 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뭔데? 오만 원이야?
어.
줄 거야?
어때? 어때?
오만 원 받고 만 원 더.
아, 자,
달라고 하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안 도와줄 거야?
만 원 더 줬어.
아우. 아니, 그, 급이 자꾸 돌멩이에.
좀 빨리 하고 밥을 좀 줘. 뷔페도 안 먹고 왔는데 배고파. 근데 너 왜 울어?
나, 아니.
아, 난 신랑이랑 무슨 관계 있는 줄 알았잖아.
아니, 신부가 노래를 부르는데 나 너무, 가, 노래를 진짜 못 불렀잖아. 근데 너무 감동받은 거야. 언니 소식 있어? 어떡해. 아, 약간 돈 육만 원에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언니 구두. 어. 내 텐트 다 치면 옷부터 갈아입을 거야. 시, 신발 집어 던지고. 아무래도 이 신발은 망가질 것 같은데? 아씨, 손해보는 장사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그렇진 않을 거야.
이거 보여?
나중에 너, 너 시집 갈 때 구두 하나 사줄게.
영영 못 받을 것 같은데?
나도 아무 때나 막 던지진 않지.
그러니까.
응. 아직 멀었습니까?
아니요. 금방 해드릴게요.
네.
걸음을 배운 지가 얼마 안 돼서요.
네. 아직 걸음마가 좀 힘드시네. 오케이.
네.
여기까지.
아우. 아. 아우, 자유네요. 아.
<laughs> 아, 한결 편안해 보이시네요.
아우, 많이 편안합니다.
예, 근데 그거 제 슬리퍼인데요. 슬리퍼 대여료가 육만 원입니다.
뭔 개소리야? 배가 고프긴 하다.
조금. 근데 별로.
나는 많이 고픈데?
아, 성격 꼼꼼한 거 보소.
저기 아줌마, 맥주 두 개랑 소주 하나만 주세요. 얼마예요?
네, 맥주 하나에 만 원, 만 원, 소주 이만 원, 사만 원입니다.
<laughs>
세상 물가를 모르시네요.
네.
카스 몰라요? 아사히.
안티는 가까이에 있었어.
음.
이게 잔이 작으니까 뭔가 크크 꿀꺽꿀꺽 이 느낌은 없네. 그치? 소맥잔으로는 딱 좋을 것 같은데. 시원하다. 그만해. 지난번에 충주에서 실패하고 여러분들이 댓글로 알려주셨던 곱창집 중에서 하나 시킨 거거든요. 다이닝마켓에서. 만약에 맛 없으면 댓글 수사 들어갑니다. <laughs> 우삼겹. 잘 먹겠습니다. 우! 이거 좀 봐. 세상에. 음.
고기 세 놨다 한 개씩 먹어요.
오.
짠.
짠.
아, 일 대일 맞네.
아, 언니 잘 말았다.
응? 안 말았어?
응, 맛있어.
내가 이 나이에 술 잘 말았다고 칭찬을 받을 거야.
배가 고파서 그런가 진짜 맛있네 이거.
음. 근데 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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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창 두 개, 대창 하나 굽는다 우선.
응.
자, 고비 살아있기를 기대합니다.
아, 제발. 오, 양이 근데 진짜 많다.
그러네.
어. 오, 언니 이거 거의 삼 인분 느낌인데? 오, 대창.
음, 좋아, 좋아.
음. 부추는 많이 먹어줘야 돼. 감자. 잘했다. 부추를 너무 많이 했어.
음.
욕심냈어.
짠.
짠. 이 잔의 장점이자 단점은 원샷이 계속 된다라는 거야.
음.
그치? 어, 맛있어.
향이 너무 좋다.
응. 언니 근데 대창이 진짜 실하다, 이 집. 그치?
그러네. 영천에 동네 이름 중에 대창이 있어.
응. <laughs> 언니 거기로 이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대창 킬러씨. 그때에 비해서 잡내가 없지.
음. 짠.
시원하다. 그치? 날이 추우니까 술은 시원해서 맛있어. 코. 얘도 있어요. 음, 근데 진짜 참소주 맛있어. 오늘 대성공이다. 맛있네, 여기도. 음, 굴비 실해요. 음.
음.
음. 곱창 괜찮아. 대창은 어때?
괜찮아, 고소해. 음.
응?
고비 진짜 많네.
그치?
음.
이제 있고 없고의 차이를 알겠지?
음. 진짜 곱창아 너 때문에 입문했지.
아, 신촌 맛있는데?
응. 맛있었어. <clears throat> 그날은 전날 술 먹고 속도 별로 안 좋았었는데 맛있었어. 바쁘나?
바쁘다.
바쁘나?
아, 아니, 지금 방금 거 맛있었다.
네가 유일하게 관대한 게 술 취향이야. 뭐 이러고 고반 들어봐 난리 날 건데 술은 진짜 관대해. 응.
응?
너무 맛있지?
어.
음.
음! 역시!
음.
음!
음. 부추에 산이 이로구나.
언니, 부추가 산으로 이러면 어딘 줄 알아? 부산. 한잔해.
대창에다가 고추를.
이게 화롯대랑 다르게, 음, 진짜 불 조절이 편하지.
근데 확실히 어 진짜. 응.
음!
응.
식감이 좋지.
달라. 음. 음.
아. 언니 또 소주에 되게 좋은 안주가 뭔 줄 알지? 음. 아, 밥 먹었는지 혼자 온 것 같던데. 밥 먹었냐고 물어볼까? 밥 먹으러 오세요. 토마호크, 그럼 제가 갈게요. 어, 토마호크. 이거 진짜 제가 먹었던 캠핑 음식 중에서 베스트로 치는.
너무 아늑하지?
하, 배운 여자. 참이슬 먹는 여자는 진짜 배운 여자. 심지어, 심지어 두 병이야, 언니, 페트로. 아, 저 아가씨 혼자 온 것 같다고.
음.
언니 밥 안 먹었을 것 같은데 애가 자꾸 불만 핀다고. <laughs> 언니 가서 불 피워서 고기 곱창 더 구워드리자. 응. 다행이다, 하나 남아서. 빨리 와요.
근데 아까 구두 신고 피칭 하시는 거 아니?
맞았어. 원래 그 팀으로 같이 다녀요? 아니면 친구들이랑?
원래 계속 솔캠 가다가 어쩌다 한 번씩 그거 접대캠.
음, 내가 언니 하는 거.
접대캠 뭐야?
성, 어, 초대하는 거.
아, 접대라고 이곳이. 이렇게 힘든 곳이 나에게 힘든 곳이 이게 접대인 것인가?
<laughs>
도대체 뭐가 접대인 것인가?
한 끗 차이야.
나 접대에 대한 기준이 지금 어떻게 바뀌는 거야?
한 끗 차이래. 한 끗 차이야.
아.
얘는 그래, 작년이지.
아니다, 맞다, 작년이다.
또 봐라 어디 사투리 흉내 낼라.
언니 사투리 잘하지 않아? 아니야?
아, 근데 아까 방금 그거는 살짝 조금
이상했어?
에이 아니다 아니다.
잘 따라했는 것 같아.
장난이지.
얘가 맞잖아. 얘, 얘가 맞지.
장녀이지 이런 거. 맞지? 아니, 그냥 약간 연변.
아, 그건 좀 아닌데.
맞잖아 아니고 그럼 맞잖아 이래?
맞잖아.
응.
아, 방금이 맞았네. 그래, 억양 내가 그 액센트를 좀 잘못 주는 것 같아. 파푸나 반가워.
내가 있는데. 아,
반갑습니다.
음, 진짜 이, 이런 게 이런 게 인연이야.
응, 간.
아, 고마워 진짜. 싫을 수 있는데.
진짜 우리가
아니, 뭐, 무대 싫어요, 무대.
언니 라면 끓여줄까? 너 이렇게 안 먹어?
토마호크 때문에 지금 익히는 거잖아.
아, 언니 거 아니었어?
아니, 이, 아니, 이 이야기가 너무 재밌어갖고.
맞나?
여기에 눈이 안 가는 거.
안 돼, 뭐 빨리 물어. 안 된다.
설거지 하러 간 조화영님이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우린 불멍이나 하시죠. 저기요, 타는 것 같은데요?
안 타요, 언니.
수진씨, 무슨 일입니까?
손이 똥손이라.
토마호크가 이런 맛이었어. 다시 먹지 않겠어.
아니야, 진짜 맛있어, 언니.
말고 왜 안 먹을래? 파는 원래 겉, 겉에 벗겨내야 되는 거 알죠?
몰라. 하영아, 여기 보면 검정 아스파라거스가 있어.
어?
우리 얘는 태생부터가 이런 거예요.
어, 언니, 우리 다시 우리 사이트로 갈까? <laughs>
먹지 마요.
맛이, 맛이 나. 하영아, 어때? 고무 타이어 같은 토마호크의 고무 타이어 버전이라고 할 수 있지.
나 절대 안 보겠는데, 이제?
괜찮아. 잘했어, 수진아.
저 양갈비는 맛있게 먹었어요.
아니, 좀 근데 왜 타 맛이 나는 거야?
탔으니까.
탔으니까요.
타진 않은 것 같은데?
탔어요.
그냥 탔어. 가세 다 잘라낸 거야. 냉장고에 탔어.
음, 좀 손맛 나는 거 빼곤 괜찮아. 잘했어.
그걸 왜 빼? 그걸 빼면 안 되지. 그게 중요한 건데.
<laughs> 음, 야, 이거다. <laughs> 전기장판 진리. 어? 언니랑 똑같은 거 쓰네.
이건 언제 나와?
근데 너 이불 이것만 덮고 자도 안 춥겠니?
네.
동계, 동계에서도 이렇게 잤어? 전기장판 켜고? 신랑 없이?
네, 저, 네, 저게 진짜 더워요, 키면.
너 바닥에 앉은 거야?
네.
안 돼. 여잔 찬데 앉으면 안 돼, 얘야. 너가 아직 어려서 그러는데 안 돼, 안 돼. 어떻게 하니?
아까 이십이 도 해놨었거든요?
스탠리 런치박스는 좀 사고 싶긴 하더라. 근데 남의 사이트 구경하는 맛이 있다. 물을 이렇게 하면 언제?
그럴 때 막.
아, 근데 이거 따뜻하네. 어, 낭만이 있다. 어.
낭만은 있었지.
치얼. 아, 시원해.
어. 어때? 괜찮지? 응.
맛있겠지? 근데 얘 때문에 밤에 유튜브 보면 엄청 라면으로 끓이거든. 라면을 맛있게 먹어.
아니, 되게 맛있게 먹네요?
응. 그래서 면치기 때문에.
이건 어머님 김치가 다 한 거 아니야?
잘 자신다. 응. 아이고. 잘 자시지.
어른이야?
응. 얘 어른이지. 음. 먹고 있는 사람보다 술 먹고 못생긴 사람 나아.
면을 되게 잘 삶았어.
응. 뭐 하나 있지? 지 혼자 그 컵에다가 야, 좋아요.
언니 거.
내가 그럴 줄 알았다.
<laughs>
거기서 돼. 음식 두 개 적네. 한 입 반.
인정. 먹어봐.
오.
응.
음.
아, 라면 먹자. 먹어야 될 것 같아. 나 배고프다. 응.
아니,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반만 넣었어.
음.
계속 찍으면서 편집한단다, 나중에. 어, 근데 혼자 다 한단다. 어.
음.
응. 야, 너 진짜 웃긴다.
음.
음.
소주 한 잔씩 할까? 짠.
샴.
팔이 길어야 되나?
아, 맛있어. 역시 라면 소주야. 소울푸드 중에 하나지. 음. 음.
응.
재료가 없으면 다 살아있지, 뭐 남아서 그걸 쓰는 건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응. 근데 이만하니까. 근데 제가 진짜 이만큼밖에 없잖아.
음, 그렇겠죠?
엄청, 응.
엄청 맛있는데요?
응.
음.
음? 그 누구 하나도 술을 줄 생각을 안 해.
야, 좋은 밤 되라고.
치즈가 찐득찐득하네. 또 한 번씩 막 다리도
아, 잘했다. 차라리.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많이 하는 사람은.
운동 많이 해요, 언니?
응?
운동 많이 해요?
응. 했었지. 지금 안 해서 살짝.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라면은. 와.
근데 이래 밖에서 먹어야 진짜 맛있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맛있지.
응.
When it's cloudy, I don't see you. When it's dark, I lose your spark. And I don't want to have another moment when you're not around. I know you're my ray of light.
집에 가려니 귀찮다.
Somehow I have lost your sight.
빨리 정리를 해보자.
I have helpless serious ways to bring you back into my life.
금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컨디션이 좋지 언니나?
And I, I,
모자 지지난번 아침에 얼굴이 너무 말이 아닌 거야. 그래서 모자 가지고 다녀야지. 근데 오늘은 또 머리가 되게 차분하다, 그치?
모자 잘 어울린다, 양아.
가리라는 소리지 언니는 내 얼굴.
음, 최대한 조금씩 덜 보이는 게 다들.
I'm gonna make you mine. When there's a shadow, it gets cold. It's so gloomy when you're
손 한번 흔들어줘. <laughs> 귀여워.
gone. Oh, I will wait till you're back. Then the morning light will break, and I, I, I'm gonna make you mine. I'm gonna make you mine. I, I'm gonna make you mine. I'm gonna make you mine. I, I, I'm gonna make you mine. I'm gonna make you mine. I'm gonna make you mine. Sunbeam gets into my eyes. Now I see you shine.
아름다운 새 신부의 행복을 바라는 축복으로 삼월을 시작해서 그런지 마음이 참 따뜻합니다. 만물이 겨울잠에서 깨어난다는 경칩도 지났네요. 겨울내 웅크렸던 몸과 마음을 깨우고 우리 따스한 봄 햇살처럼 행복하고 평온한 하루하루 보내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I'm gonna make you mine.